아, 요 씹, 알, 요 사물만 찍을 수 있어도 참 좋을 텐데. 이런 단점이 드디어 극복. 극복. 안녕하세요, LiveREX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폰 XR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최대 단점이라고 말했던 그거, 네, 혹자는 그것 때문에 이제 구매가 망설여진다고까지 말씀을 하시는 거를 여러 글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다들 아실 거예요. 아이폰 XR 같은 경우에 인물 모드에서 사진을 찍을 때 정말 사람만 인식을 해서 심도 표현이 가능하다 보니까 음식이라든지 사물 사진을 찍을 때 아쉬움이 있던 게 사실이죠. 평소에 XR이라든지 해외 소식을 챙겨보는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겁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10월 28일에 9to5맥에서 아이폰 XR의 인물 모드가 갖는 아쉬움을 달랠 만한 그런 앱이라든지 개발자 멘션에 대해서 소개를 했었는데, 최근 여러 카메라 앱이 업데이트를 거치면서 아이폰 XR에서도 사물을 찍었을 때 심도 표현이 가능한 그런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대표적으로 할라이드라든지 포커스 같은 그런 앱이 있는데요. 직접 써봤습니다. 우선 개인적으로 권하는 건 포커스입니다. 기본적으로 무료거든요. 물론 모든 기능을 제한 없이 쓰려면 구독 또는 영구 기능 제한을 위한 결제를 해야 하긴 하는데, 우선 사물에 심도를 넣는 것 정도를 활용하는 데는 무료라도 무방해요. 사용 방법은 간단한데요. 피사체를 고정하고 촬영만 하면 끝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처리에 약간 시간은 걸리는 느낌이 있었고, 아직까지 초창기라 그런지 살짝 경계를 따는 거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은 아쉬움이 보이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결과물은 보시는 것처럼 초점을 다시 재조정한다든지 F값을 조절하면서 배경을 더 날리거나 하는 그런 조정도 가능합니다. 할라이드 앱은 유료예요. 5.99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로우 포맷 촬영이라든지 수동 초점 등으로 나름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긴 하지만 사물까지 커버하는 인물 모드 하나만 놓고 봤을 때는 약간 비싼 그런 느낌도 있네요. 어쨌든 요 녀석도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촬영 버튼 옆으로 있는 depth를 켜고 피사체를 찍기만 하면 돼요. 근데 제가 못 찾는 건지 이 앱 같은 경우에는 결과물에서 심도값을 다시 조절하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촬영해본 인물 모드의 사물사진 샘플 몇몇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아이폰 XR의 최대 단점이었던 인물 모드에서 사물 사진을 찍지 못했던 그런 단점을 해소할 만한 그런 앱이라든지 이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어요. 사실 서드 파티 앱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는 애플도 조금만 신경을 쓰면 충분히 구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쩌면 후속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개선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살짝은 스치네요. 큰 기대는 안 되지만. 어쨌든 아이폰 XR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인물 모드에서 사물을 찍지 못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망설여진다고 했던 그런 분들이라면 이런 정보도 있다는 정도는 알아두시면 추후에 결정이라든지 활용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빠르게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체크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 하나, 둘, 셋.